독립운동의 일원으로서 해방을 맞이한 본인이 정부 수립에 일조하고 당당한 대한민국의 대표가 되어 유엔에서 국제 승인을 받던 그 순간, 그 현장에서 눈물을 쏟았던, 쏟았던 그 사실이 지금도 이 시간에도 가장 선명한 기억으로 되살아납니다. 그 후 천구백오십 년 사월 삼십일 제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첫 당선된 직후 육이오 동란이 발발해서 피난국회와 함께 국난을 겪을 때에도 본인은 하나님의 자유, 하나님이 자유민주주의의 편이라는 확신을 잃지 않았습니다. 하면서 본인은 자유민주주의는 포기할 수 없다는 지난번 선거 구호를, 지난번에 선거 구호를 내걸은 바가 있습니다. 오늘 이석을 뺏기고 쫓겨나면서도 제가 외치고 싶은 것은 바로 자유민주주의는 포기할 수 없다는 이 한마디뿐입니다. 오늘 저희 신경, 신경을 말씀드리면 먼저 지하에 계신 선배 여러분과 동지들에게 면목이 없고 역사와 국민 앞에 부끄러울 뿐입니다. 자유민주주의가 최악의 상태에 빠진 오늘까지 질질 끌려온 못난 죄업 때문입니다. 한동안 굴욕적이지만, 가, 굴욕적이지만 감수함으로써 바늘방석 같은 이석을 물러나게, 같, 같던 이 이석을 물러나게 되니 홀가분하기도 하고 시원하기도 합니다. 이는 고희를 넘긴 이제서야 천수를 개의치 않고 독재 권력을 상대로서 정령, 정면으로 맞서 싸울 수 있는 용기와 함께 기교까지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일찍이 국회에서 박정희 대통령의 하야를 권고한 이후에 국회의원의 생명이라고 할 수 있는 대정부 발언권을 사실상 봉쇄당해온 본인이 이 자리에서나마 마지막 발언권을 행사해보고자 합니다.
지금 우리는 국가안보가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정부에 의해 안보가 가장 위태롭게 된 상태에 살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의 안보는 제일 차적으로 북한 공산주의자들의 침략에 대처하자는 것일 겁니다. 없을 것입니다. 안보를 핑계삼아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버리고 유신체제를 강요하는 발상부터가 안보를 저해하는 것입니다. 나아가 우리 간추려서 다시 말씀드리면 국가안보나 경제성장이 자유민주주의에 우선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본인이 현 정권의 현 체제에 반대하고 저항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본인이 국회의사당 안에서 정부를 향한 최후 발언으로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자유민주를 위한, 자유민주주의에 의한 자유민주주의의 정부가 되라는 것입니다. 신민당 소속 의원 여러분, 본인은 여러분이야말로 지금 가장 고통스러운 처지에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온갖 수모와 곤욕 속에서도 민주승리의 날까지 참고 견디자는 여러분의 심중은 바로 저의 심중과 같습니다. 여러분께서 날이 갈수록 암담한 정치 현실 때문에 절망도 느끼고 자책도 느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밤이 깊을수록 새벽이 가깝습니다. 이제 마지막 고비만 넘으면 밝은 아침이 넓은 민주평원에 도착할 것입니다. 일어서서 걸어나가야 할 때가 왔습니다. 이 노병은 오늘 물러서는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 앞서 달려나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뒤따라오시는 길에 만일 저희 시신이 있거들랑 꼭 거두어 따뜻한 자리에 묻어주시고 십자가 밑에 자유민주주의의 노병 정일형이라고 쓴 묘비 하나쯤 꽂아주시기를 바랄 뿐입니다.
저는 이 자리를 빌어 삼 일 민주구국선언에 서명하신 민주인사들의 애국충정에 다시 한번 경의를 표하고 지금 구속되어 있는 많은 분들에게 하나님의 각별하신 가호가 있으시기를 기원합니다. 그토록 간단한 기도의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땅에 주여 이 땅에 광명이 있고 이 결의에게 평화가 있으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 정일형 박사님 이제 고별 말씀이 끝났습니다. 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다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마지막 우리 대한민국 만세와 자유민주주의 만세를 같이 제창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만세! 만세!
잠깐 정회하겠습니다.